꼭 금메달을 목에 걸 거야. 영광의 금메달을 향하여 게임 슝아미와 안녕하세요. 슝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은 추억의 엔아트박스 영광의 금메달을 향하여 양궁 게임이에요. 다미가 아시안게임 양궁 종목에 출전하게 됐어요. 화살의 중심과 과녁의 중심이 일치하도록 맞춰야 하는 게임이에요. 라고 하네요. 정해진 시간 안에 과녁의 정중앙과 일치하도록 마우스로 화살을 적절하게 움직여서 맞춰줘야 된대요. 어, 다섯 번의 기회가 있는데 모두 다 맞추면 금메달을 목에 걸 수 있어요. 영광의 금메달을 목에 걸 수 있도록 화이팅이라고 하네요. 해볼게요. 자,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실패라는 거죠? 아, 또 실패. 어렵네요. 이제 하나 맞췄다. 아! 아! Game over. 다음 기회가 있잖아. 힘내. 넌 최선을 다했어. 괜찮아. 닥쳐 이것들아. 다시 할게요. 아! 또 안 되고. 하나 맞추고. 하나 맞추고. 아! 왜, 왜 안 됐죠? 어? 이것도 됐는데. 어, 됐다, 됐다. 잘했어, 동메달. 어, 다, 다섯 번 했는데 왜 동메달이지? 아무튼, 동메달. 와, 와, 와. 동메달 말고 나는 금메달이 얻고 싶다고? 아! 또 실패. 하나 맞추고. 두 개 맞추고. 아! 너무하네, 진짜. 잘했어, 은메달. 와, 와, 와. 자, 이제 은메달 엔딩 봤으니까 금메달 엔딩 딱 보면 되는데. 금메달이 보고 싶다. 아! 다 됐다, 됐다, 됐다. 영광의 금메달. 예, 획득. 금메달 획득 성공했습니다. 네, 드디어 <laughs> 열심히 말없이 빡겜을 해서 성공했습니다. 아, 진짜 힘들었네요. 네. 영광의 금메달을 향하여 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